네, 안녕하세요. 더불어민주당 상근 부대변인 이경입니다. 어, 공직선거 후보자 검증위원회 회의 결과를 진성준 위원님께서 지금부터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공직선거 후보자 검증위원회 간사위원 진성준입니다. 오늘 어, 공직선거 후보자 검증위원회 제십오 차 회의가 있었습니다. 어, 잘 아시는 것처럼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에 출마할 어, 후보자들, 그리고 어, 그에 맞물려서 실시될 기초단체장 어, 재보궐선거에 입후보할 분들에 대한 자격 검증을 진행했습니다. 오늘 제십오 차 회의에서는 일 차부터 사 차에까지 이르렀던 공모 신청자 중에서 아직까지 결론이 나지 않은 계속 심사자 아홉 명에 대해서 심사를 진행했습니다. 그리고 특별히 당의 권고에 따라서 일월 이십삼일 이낙연 전 총리께서 검증 신청을 하였고, 검증위원회는 이를 예외적으로 받아들여서 심사를 했습니다. 예외적이란 말씀은 이낙연 전 총리께서는 사 차 공모 때에 미처 신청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당의 권고로 종로 출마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공모 신청 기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검증 신청을 하였고, 이를 검증위원회에서는 받아들여서 심사를 진행했다, 이런 말씀입니다. 이낙연 전 총리에 대한 검증 결과 적격 판정했습니다. 오늘 국회의원 예비 후보 자격검증 신청자 이낙연 전 총리를 포함해서 총 아홉 명을 심사해서 적격은 이낙연 전 총리를 포함해서 세 분, 세 명 판정을 했고요. 부적격 판정자는 두 명입니다. 그리고 정밀 심사를 공천관리위원회에 요청하기로 한 후보가 두 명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두 명의 후보에 대해서는 계속 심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김의겸 신청자에 대해서는 그간에 저희 검증위원회 산하의 현장조사 소위원회가 현장에 실사도 나가고 또 신청자를 직접 대면해서 설명을 듣기도 하고 또 주변 관계인들에 대한 직접적인 조사들을 다 진행을 했습니다만, 추가로 확인해야 될 사안이 다시 오늘 발생함으로써 현장조사 소위원회가 이 추가 사안에 대해서도 조사해서 다음 회의에 보고하고 그 보고 결과를 토대로 다시 논의하기로 하였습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시는 황운하 신청자에 대해서는 오늘 적격 판정했음을 말씀드립니다. 송병기 전 울산 경제부시장도 역시 검증 신청을 했습니다만 이 송병기 신청자에 대해서는 차기 회의에서 더 논의하기로 그렇게 결정해서 계속 심사 결정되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렇게 국회의원 예비후보 자격검증 신청자 외에 기초단체장 재보궐선거에 임할 예비후보자 자격검증 신청자도 저희가 심사를 하지 못했던 한 명이 있었습니다만 이 한 명을 심사한 결과 적격 판정했습니다. 차기 회의는 이월 삼일 열한 시에 개최하기로 하고 그 회의를 마지막 회의로 저희들은 상정하고 있습니다. 오늘 계속 심사하기로 했던 분들에 대해서 그날 결론을 내릴 예정이고 또 저희들의 이런 검증위원회의 판정에 대한 불복 절차, 이의 신청 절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이의 신청 후 처리 결과까지를 종합해서 다음 회의 이월 삼일 회의에 결론을 내릴 예정입니다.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